행복한 아침입니다. 2월 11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신명기 24장 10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. 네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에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. 예나 지금이나 가난한 사람들은 소유물이 별로 없습니다. 빚을 얻기 위한 담보물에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나 그들에게도 인간으로서 존중받아야 할 권리가 있고 그들의 권리는 침해당하지 말아야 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도 하찮게 취급되지 않도록 법적인 보호 장치를 마련하셨습니다. 비록 담보로 제시할 수 있는 물건이 부족할지라도 그들의 물건을 함부로 빼앗거나 마음대로 그들의 가택을 침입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. 서로 배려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회가 되길 희망합니다.